배우 이동건이 오랜만에 열애설이 대두되었습니다. 오월 이십사일 강남구 청담동 거리에서 미모의 여성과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. 주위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분위기로 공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었습니다. 모자를 쓴 편안한 차림에 여성의 어깨와 허리에 자연스럽게 손을 두르며 손을 꼭 잡은 채 다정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. 이동건과 함께한 여성은 늘씬한 체형과 단아한 외모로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신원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어, 소속사 더블유 플러스 엔터테인먼트 내 운 해당 열애설에 대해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라고 입장을 밝혀 열애 사실 자체는 부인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이동건은 이천십칠 년 배우 조윤희와 결혼 후 딸을 얻었으나 이천이십 년 오월 합의 이혼했습니다. 이후에도 딸과 꾸준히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에스비에스, 미운, 우리 새끼 등을 통해 공개돼 책임감 있는 아빠로서의 이미지를 보여왔습니다.